Hello everyone. Today we're going to study 관계대명사 목적격. 저번에 이미 배운 게 뭐냐면 관계대명사 목적격 말고 주격을 배웠어요. 주격. 그래서 그때도 선생님이 흰색 그 프린트에 꾸며주기 스킬이라고 해서 막 했던 거 기억나지? 그거에 이번엔 다른 시리즈예요. 이번에는 목적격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거 기억나나 모르겠는데 사람일 땐 뭐 쓰고 사물일 땐 뭐 쓰고 막 이런 거 다 했어요. 기억나나? 사람일 땐 뭐 썼더라. 꾸밈을 당하는 말이 사람일 때는 who 썼던 거 기억나지? 그 다음에 또 뭐 썼지? Who 말고? 그렇죠. That을 썼어. 그 다음에 꾸밈을 당하는 말이 사물일 때는 who 말고 뭐를 썼지? 그렇지. Which입니다. Which. 그 다음에 하나 더? 그렇죠. That을 썼어요. 그거는 관계대명사 무슨 격? 주격이었어. 여기가 주격이라는 말은 뭐냐면 주어라는 말이에요. 주어는 무슨 말이냐면 우리나라 말로 했을 때 뭐뭐가, 뭐뭐이, 이런 뭐 아빠가, 누나가, 선생님이, 뭐 누구지? 뭐 중환이가, 뭐 이런 식으로 뭐뭐가, 뭐뭐이로 시작하는 문장의 주어, 어떤 행동을 하는 그 진짜 주인공을 말하는 게 주어야. 이번에는 목적격인데 목적어는 한국말로 뭐로 끝나냐면 뭐뭐를로 끝나요. 그래서 나는 너를 좋아해 이 말할 때 나는 뭐뭐는, 나는 이 주어고 너를 뭐뭐를로 끝나니까 그거는 목적어를 말하는 거야. 그래서 이 관계대명사 목적격은 언제 쓰는 말이냐면 꾸며줄 때 쓰는 건 똑같아요. 꾸며줄 때 쓰는 건 똑같은데 왜 목적격이냐면 그 꾸밈을 받는 말이 그 뒤에 꾸며주는 문장에서 목적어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거는 문장을 보면서 나중에 설명해 줄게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관계대명사가 주격일 때는 사람일 때는 who, that, 사물일 때는 which, that을 쓰는 거야. 하지만 이번에 이게 목적격이잖아. 목적격일 때는 여기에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사람일 때는 이렇게 외우세요. Who, whom, that. 다시 한번 사람일 때는 who, whom, that 이렇게 외우세요. 그래서 여기 하나 새로 추가되는 게 뭐냐면 whom. Who랑 비슷한데 뒤에 m이 붙어. 그래서 어떻게 외우냐면 who, whom, that 이렇게 외우세요. 사람일 때는 who, whom, that. 아니면 그리고 사물일 때는 which, that. 사물은 똑같아요. 사람일 때 여기 하나만 추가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추가할 건 뭐냐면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요거 얘네가 지금 이 하늘색으로 쓴 게 관계대명사야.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사람일 때는 who, whom, that, 사물일 때는 which, that을 쓰거나 아니면 아예 뭐가 가능하냐면 아예 생략이 가능해요. 그래서 아예 뿅. 아예 안 써도 됩니다. 아예 생략이 가능해. 생략을 하거나 아니면 who, whom, that 아니면 which, that 하거나 아예 생략하거나 이렇게 쓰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바로 예문을 보면서 이해를 해볼게요. 예문은 훨씬 이해하기 쉬울 거야. 꾸밈을 받는, 이제 꾸며주는 스킬이니까 꾸밈을 꾸며주는 건데 꾸밈을 받는 단어가 사람이라고 칩시다. A girl 아니면 a student 이런 식으로. student는 학생이지. student 정도는 스펠링을 외워야 돼. 그 다음에 a girl은 소녀. 둘 다 사람이에요. 이럴 때 사람일 때는 이 소녀는 소녀인데 어떤 소녀인지 더 꾸며주려 그래. 그 다음에 학생은 학생인데 어떤 학생인지 뒤에서 꾸며주고 싶을 때 이럴 때 관계대명사 목적격을 쓰는 거예요. 자, 근데 사람이니까 뭐 세 개 외우라 그랬지. Who, whom, that. 오케이, 그럼 써볼게요. 이렇게 a girl who I know. 어떻게 이게 해석을 하냐면 관계대명사가 얘지. 관계대명사 뒤에 있는 말들은 이 꾸며주는 앞에 있는 말을 어려운 말로 선행사라 그러는데 이 girl을 꾸며주는 거야. 소녀는 소녀인데 어떤 소녀냐면 내가 아는 소녀 이렇게 쓰는 거예요. The girl who I know는 어떤 뜻이냐면 내가 아는 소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가 왜 관계대명사 목적격이냐면 여기서 설명을 잘 들어봐. 이 빨간색 문장에서 꾸며주는 문장에서 원래 girl이 여기 있어야 돼. 목적어여야 돼. 그래서 I know a girl. 나는 어떤 소녀를 안다. 뭐뭐를 일로 끝나면 목적어라 그랬잖아. 그래서 이 girl이 원래 목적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관계대명사 목적격이라고 쓰는 거예요. 그냥 사람일 때 who, whom, that이라고 외우면 돼. 여기다가 하나 더 추가해줄게. who나 아니면 whom 이렇게 써도 되는 거야. 그래서 girl I know, girl whom I know. 내가 아는 소녀. 두 번째는 그럼 똑같이 해석하면 돼. A student, 학생은 학생인데 어떤 학생인지 관계대명사 목적격을 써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A student that you met. 네가 만났던 학생 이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알겠죠? 여기서 다시 한번 student는 빨간색 문장에서 보면 네가 만난 그 대상이야. 목적어잖아. 그래서 얘가 관계대명사 목적격이에요. 다시 한번 돌아가면은 관계대명사 목적격의 특징은 뭐냐면 이거잖아. 아예 사람이면 뭐 who, whom, that, 사물이면 which, that 쓰는데 아예 모두 가능하다? 아예 생략도 가능하다 그랬죠? 그래서 그 말은 여기서 이게 어떻게 해도 되는 거냐면 이렇게 해도 된다는 거예요. The girl 얘를 지워도 생략을 해도 말이 된다는 거예요. The girl I know 해도 똑같이 내가 아는 소녀. 두 번째, a student 여기를 생략하고 the student you met 해도 똑같이 네가 만난 학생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됐죠? 자, 이번에는 사람 했으니까 사물로 넘어갈게. 그래서 선생님이 그림을 그렸는데 고양이 사람이 아니니까 사물이죠. 그다음에 이건 책이에요. 이걸로 한번 예문을 가볼게. 고양이, the cat, 그 고양이.
그 다음에 그 책 아니면 yeah, 그 책으로 합시다. The book. 자, 그러면 어떤 고양이인지 꾸며주고 싶은 거야. 더 설명을 해주고 싶은데 이럴 때 사람 관계대명사를 쓰는 거예요. 사람이 아니니까 which나 뭐를 쓴다고? That을 쓴다고 했죠. 아니면 통째로 모두 가능하다. 삭제도 가능하다. 생략도 가능하다고 했어요. 그래서 the cat he sell. 우리 sell 배웠죠? He가 3인칭 단수니까 뒤에 s 하나 더 붙일게. 그래서 the cat which he sells 하면 어떤 고양이가 되냐면 그가 판매하는 고양이가 되는 거지. 그가 파는 고양이. 그다음 그 밑에 거 가볼게요. The book you read 하면 어떤 책은 책인데 어떤 책이 되는 거야? The book that you read 하면 네가 읽은 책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공통점은 얘네가 관계대명사 목적격인 이유는 그가 판 대상이 바로 cat이지. 그래서 cat이 he sell의 목적어인 거야. 뭘 파냐면 고양이를 판 거야. 그다음에 book도 네가 읽은 그 대상이 바로 이 책이에요. 책을 읽은 거잖아. 그래서 목적 이 둘이 이 빨간 부분에서 목적어였어. 그래서 이럴 때 관계대명사 목적격을 쓴다 이런 거예요. 자, 이게 오늘 우리가 배운 거예요. 다시 한번 쭉 보면 관계대명사는 우리가 오늘 배운 건 목적격인데 꾸며줄 때 쓰는 게 관계대명사. 사람일 때는 who, whom, that, 사물일 때는 which, that을 쓰지만 아예 통째로 생략도 가능한 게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사람일 때 보면은 a girl whom I know, 내가 아는 소녀. A student you met, 네가 만난 학생. 그 다음에 사물일 때는 which나 that을 썼는데 the cat he sells 하면 그가 판 고양이. 그가 파는 고양이. 마지막 the book you read 하면 네가 읽은 책, 네가 읽는 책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노란색은 관계대명사 목적격인데 통째로 생략도 가능해요. 자, 이거 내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바이바이.